소리 높여 규탄합니다.
오늘 화성권역에 있는 그 공공주택지구, 화성 어천, 봉담 3지구, 진안지구가 연합해서 하는 농기계 시위입니다. 오늘 시위는 지금 정부가 발표한 공공주택지구가 전체 80% 이상이 농지인데 그 농토를 다 수용해가지고 아파트를 짓겠다고 해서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이의 제기를 하고 문제를 삼는 그런 집회입니다. 어떤 사업이든 먼저 그 토지주 주민들에 대해서 사전에 설명을 하거나 또 동의를 구해야 되는데 그런 설명이나 동의 없이 일방적으로 지정하고 일방적으로 진행하는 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는 거고요. 오늘 그걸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강력하게 규탄하고 그 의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. 뭐 가장 최근에도 서로 대화를 하려고 이제 뭐 접촉을 했었는데 이게 대화가 잘 안 되고, 그다음에 이제 그 국토부나 LH는 자기들 주장을 계속 하다 보니까 접점이 없는 거죠. 뭐 할 말은 엄청 많은데 일단 토지 강제 수용 이거는 안 되죠. 이게 군사정권에 있는 그런 일들인데 지금 21세기 지금 이런 우리나라가 좀 선진국이라는데 이런 나라에서 이런 게 진행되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고요. 특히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를 주장하겠지만 우리 공공주택지구에 있는 그 우리 농민들, 토지주들 억울하게 강제 수용되는 건 우리 결세 반대고요. 그래서 이 사업에 대해서 원천적으로 반대를 하는 겁니다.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대화가 필요하고 대화를 통해서 어떤 접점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
광명 시흥 과림지구에서 과림동에서 LH 직원들 땅 투기 사건이 있었습니다. 이 대한민국이 발칵 뒤집혔어요. 마치 그 당시에 정세균 총리가 뭐라 했냐면 LH를 해체하는 수준에서 개혁하고 혁신하겠다 라고 했어요. 그런데 지금 보세요. 이 사람들 조치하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. 달라진 거 없어요. LH공사 사장은 즉각 사퇴하라!